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질문하는 남자 박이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매번 또, 우리 마법학교의 유튜브 방송에 출연해주신 여러분들께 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장은경 고객님, 하시는 동안 참 이 사람 마음은 뭔지 모르겠다 하는 사람 가끔 만날 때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런 사람 만날 때 어떤 생각이 드세요?
어떤 생각?
네.
그냥 무시.
네, 그렇죠. 무시하려고 하는데 무시가 잘 안 된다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무시가 잘 안 된다.
네, 무시가 안 되는 분도 있잖아요.
그러면
네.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그 앞에서는 네 그래요.
네, 네, 네.
네 그러고 뒤에 가서 말 안 들어요.
<laughs> 네, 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유재현 법인님, 이렇게 까만 사람들을 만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네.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면서 살까? 저 속에는 도대체 뭐가 들어있을까?
네, 네. 네, 그렇죠.
어, 예.
그런 생각이 들죠. 그러니까 우리 장경 법인님처럼 무시도 해봤다가, 그죠? 무시가 안 되면은 그냥, 예, 그냥 들어주는 척하고, 막 말기도 하고, 참 답답하죠. 정재순 법인님도 그런 분들 겪을 때 있죠. 답답한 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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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정재순 법인님 마음은 어때요?
답답함이 와요.
답답함이 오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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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정재순 법인님이 볼 때는 누가 답답한 거예요, 지금?
제가 답답한 거죠.
네.
네.
근데 정재순 법인님이 답답한데 누가 답답하게 보여요?
상대가 답답한 게 보인다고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상대가 답답한 게 보이면 정재순 법인님 답답해지죠.
음. 네.
그죠? 네. 좀 뭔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이상한.
답답하다고 느끼는 건 분명히 상대방인데 내가 상대방이 답답하다고 느끼고 있잖아요.
음. 그쵸.
근데 정작 답답한 마음은 누구에게 와요? 나에게 오는 거예요.
저한테요. 네.
네. 그 사람은 하나도 안 답답해요.
음.
근데 답답하다고 생각한 나는 엄청 답답해요.
그쵸.
네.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 사람한테. 당신 보고 우리 정재순 법인님이 참 답답하답니다. 그 말을 들은 사람은 장경 법인님 무슨 생각이 들까요?
상대방이 답답한데 답답함은 내가 느끼는데 내가 상대방 보고 답답하다 그러면 그 상대방이 뭘 느끼냐고요?
제가 정리 다시 해드릴게요. 정재순 법인님이 답답하다고 느끼는 사람이 있는데, 저한테 정재순 법인님이 그 이야기를 해서 제가 그 사람을 만나가지고요. 아, 우리 정재순 법인님이 당신만 보면 답답하다고 합니다. 라고 제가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저한테 뭐라고 그러겠냐고요.
그 사람이 조금 그래도 사람이 괜찮은 사람 같으면 어휴, 내가 좀 답답한 면이 있어요.
네. 네, 네.
답답할 거예요. 그렇게 얘기할 거고, 좀 이게 격이 안 된 사람 같으면, 아이고, 지가 답답하면 답답하지.
그렇죠. 네.
지가 답답하지.
그렇겠네요.
내가 왜 답답해?
네.
그리고 당신은 왜 그거 나한테 와서 전해요?
네, 정말. 네, 네. 아, 저까지 불똥이 튀었군요. <laughs> 네. 그래요. 그죠? 저까지 그래요. 네. 그냥 말 옮기는 게 문제예요. 그죠? 네. 아, 전곡이 찔리고 나니까 좀, 예, 민망하네요. 그죠? 자, 정말 중요한 말씀이네요. 그죠? 네. 제가 정재순 법인님이 당신 보고 참 답답하답니다. 그러니까 격이 안 되는 분들은, 아니, 그 사람이 답답하지 내가 뭐가 답답해요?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서연 법인님, 답답하다는 건 꽉 막혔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그죠? 답답하다는 것은 꽉 막혔다는 거. 뭐가 막혔다는 걸까요?
가슴이 답답하다는 거겠죠. 뭐,
그죠? 가슴이 답답하다는 거예요. 어이구, 저, 어? 답답하다는 거예요. 그럼 가슴이 답답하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뭐가 답답하다는 걸까요? 정재순 법인님.
그 생각이나 마음을 이렇게 소통이 안 된다는 뜻이겠죠?
그러네요. 소통이 안 된다는 뜻이에요. 마음이 닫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통은 뭘로 하는 거예요?
마음으로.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말로써 하는 게 아니고 소통은 마음으로 하는 건데 마음이 닫혔다는 거예요. 근데 정재순 법인님이 아, 당신은 마음이 닫혔군요 라고 생각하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그 말을 들으면 마음이 열려요? 닫혀요?
다쳐요.
다치죠.
닫혀버린다는 거예요. 그건 누가 시작했는지는 알 길이 없어요. 그죠? 누가 시작했는지는 몰라요. 그분은 정재순 법인님을 보고 답답하다고 생각해서 마음을 닫아버렸는지도 몰라요. 그죠?
음.
근데 정재순 법인님은 그분을 보고 답답하다고 생각해서 마음을 닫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누가 먼저 했는지는 알 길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장경 법인님? 누가 먼저 마음을 닫았는지는 알 길이 없어요.
그런데 그렇다고 소통을 안 하고 있으면 서로 답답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지시하고 반복하는 거예요. 근데 그럴 수는 없는 존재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게 하면 내가 힘들어, 삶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사람이 정말 융통성이 없고 고지식해가지고 그 사람을, 그 답답함을 그 사람이 풀 수는 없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을 대하는 내가 풀면 돼요.
네. 네. 아,
내가 그 마음을 수용하면 돼. 아, 저 사람은 원래 저러니까 저렇게 말하는 것에 내가 답답함을 안 가지면 그 사람하고도 소통이 되는데, 그 사람 고지식해. 난 저런 고지식한 사람 싫어 하고 단정을 해버리면 소통이 안 되고 그냥 답답함을 갖고 그 평행선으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평생 그냥 그렇게 그렇죠.
관계가 회복은 되기가 힘들어요.
네. 평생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해야 되냐면 내가 해야 된다. 내가. 내가 근데 왜 해요, 이서연 법인님? 네. 보통 사람들은 이런 반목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이제 자존심 싸움이 돼요. 그죠? 누가 먼저 말을 거나 보자.
네.
내가 먼저 말 절대 안 걸어. 그리고 입을 탁 닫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장경 보배님 말씀처럼 내가 먼저 열어요. 이유가 뭐예요? 내가 먼저 여는 이유.
내가 먼저 편하고자, 내가 마음이 답답하니까 내 마음이 답답함을 스스로 풀고자 마음을 여는 거죠.
그러네요. 네. 그러네요. 그러네요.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가 행복해지고 싶어서 그런데. 그리고 우리는 참 바보 같은지도 몰라요. 상대방이 행복해질까봐 내 행복을 막아버려요. 넌 답답한 사람이니까 벌 받아야 돼. 그리고 벌은 누가 받아요?
자기가 맞죠.
자신이 받고 있다. 벌을 주려고 벌을 받는 거예요.
음,
세상에. 이게 우리
세상에.
네. 벌을 주려고 자신이 벌을 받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정재순 법인님.
음, 음. 갑자기 만감이 교차를 해요.
네. 네.
내가
뭔 뜻인지 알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우리 삶 속에 이런 일들은 너무나 자주 일어나고 있어요. 그죠? 너무나 자주. 네. 남을 벌 주려고 자기가 벌 받고 있어요.
나는 나를 벌을 굉장히 주나 봐요.
네. 네. 저는 여러분께 보지도 못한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벌 주지 말라고 이야기하지 않는 거예요. 모르잖아요. 그분들 몰라요. 누군지. 근데 여러분이 그들을 벌 주기 위해서 벌 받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이 괴로움이라는 거예요.
그 괴로움을 버릴 때 여러분이 먼저 행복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먼저 행복해진 다음에 그들이 행복해지기 때문에 미칠 게 없다는 거예요. 미친다는 생각하지 마세요. 미친다는 생각을 하는 그 순간 여러분이 답답한 존재가 된다는 겁니다. 자, 오늘 과정 함께 하시면서 배우신 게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한 번만 이야기해 주시죠.
타인을 벌을 주려고 하는 그 순간 자신이 벌을 받는데 결국은 자기가 자기를 용서를 못하는 것이 자기를 벌 주고 있는 것이 타인을 보면서 답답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네, 그러네요. 자기를 벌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여러분, 벌 그만 쓰시기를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